부처님은 왜 재물을 금지하지 않으셨을까? 부자, 그 말이 죄처럼 들리나요? 부처님은 무소유를 말하셨지만 재물을 금지하지는 않으셨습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첫째, 많이 가진 이는 많이 베풀 수 있는 사람이다. 한 그릇의 공양이 부처를 깨우듯 부자의 손길은 수많은 중생의 괴로움을 덜 수 있다 하셨습니다. 둘째, 재물은 집착하면 독이 되지만 지혜로 쓰면 공덕이 된다. 베품은 업을 녹이는 불씨입니다. 부자가 되는 것은 더 많이 태우기 위한 자격이다 하셨습니다. 셋째, 당신이 부유할수록 세상의 길은 더 많이 밝혀집니다. 가난한 마음은 길을 걷기도 힘듭니다. 부는 그 길에 등불을 밝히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. 돈에 집착하는 마음이 문제입니다. 정직하게 벌어서 베풀며 쓰라 말씀하셨습니다. 부는 업의 종이 될 수도 공덕의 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돈에 집착하지 않고 돈을 바르게 벌며 바르게 쓰는 가르침을 주신 겁니다. 실생활에 도움되는 불교 명언, 비우다.